어, 기부를 개방하고 마주하는 각종 기능. 일부를 제외한 모든 적이 부활. 사막 후의 마지막에 한, 아! 화토불. 오케이. 수족 싸움의 기억. 명조 확률. 휴식은 딱히 필요 없어 보여요. 이쪽으로 가면은 어, 여기 한 명 뭐 있다. 이거 뭐야? 시간이 지나 갈 곳을 잃은 물건이 흘러들어간 세전함. 함이 빛나고 있을 땐 어떤 아이템이 흘러들어가 있다. 세전함을 조사해 금전을 공양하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대. 지금은 흘러들어온 아이템이 없다. 오케이.
ん？見ぬ顔だな。
얼굴이 가면을.
そこもと、名は。うん。うん。名乗られぬか。だが、腕ある忍びとお見受けした。
응?
忍びの技ならば、あるいは。うん。そこもとよ。
뭐야?
ぜひ、それがしと、立ち会ってもらおう。
에? 갑자기요? 오요요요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왜 그래? 뭐야 너? 응? 뭐야? 왜 그래?
うん。やはり、死なぬわな。
응? 오.
そこもとの太刀筋、見事なものであった。
네가 너무 형편없는 거 아닐까?
それがしを、かように従前に殺した者、そうはおらぬ。
お主は何だ。
그, 그래?
死なず、あるいは虫つきと呼ぶ者もおるな。死ねぬので、ただここにおるのだ。そこもとは、このような荒れ寺で何よ。
어.
ふん。随分と眉間にしわが寄っておる。そこもとよ。
왜?
それがしを使い、刀の修練をせぬか。
그래도 되나요?
お主の使命を果たすために。死ねぬ体ゆえ、幾度でも切られてやれるぞ。
오. 어.
どうじゃ。
진짜? 좋아.
承知した。
よし。ではやろう。
오케이.
刀を振らば気も紛れるというもの。
하자. 수련. 공격, 튕겨내기, 회피, 튕겨내기.
しからば参る。
이거부터 마스터해야 돼. 공격만으로 무너뜨릴 수 없는 상대가 있다. 적의 공격 튕겨내 그 기세를 체간에 깎아낸다. 삼 회 인사래라. 오케이. 아! 늦었어.
헛.
さらに参る。
오케이. 아, 이렇게? 그냥 이거 계속 이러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네? 세 번 튕겨내야 되네요.
まだまだ。
얼추 휘둘릴 때, 어, 하면 될 것 같아.
良き立ち会いだった。
어, 나쁘지 않은데?
そこもとよ、この社には俺、現に。
음,
うん、だからかのう、そこの賽銭場。
세전함에 관한 거네요?
また来るがいい。そこもとの技の試し。
아, 오케이, 오케이. 호닥호닥. <laughs> 체력을 딱히 회복할 필요는 없어 보이고. 갈고리. 길이 아닌 길, 보통 인간이 가지 못하는 장소 이동 가능. F를 눌러라. F. 어! 살짝 나에겐 그 데메크 그거 익숙한데? 데메크에 이거 비슷한 거 있는데? 오야야, 죽는 거 아니지? 마주 앉아서 이거 활성화 됐어요. 일로 가서 일로 가고 죽이고 암살 유물. 음, 가까이 길게 누르면 유물 획득. 어. 근데 이거 돈 필요한가? 세상이 망했는데? 어, 잠깐만, 저기 두 명 있고 여기 한 명 있다. 아니네? 한 명이 아닌데? 일단 얘 죽이고 얘를 잡자. 오케이. 아, 이렇게 굳이 갈 필요가 없구나. 어, 저기도 한 명 있네요? 잠깐만. 그러면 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어쩌 으쌰! 암살. 그리고 아이템. 환약. 환약 좋지.
여기로 다시 가서 여기 두 명. 한 명 컷. 나머지 한 명. 컷. 컷. 오케이. 아, 한 명 더 있어? 아니, 때릴 거면서 안 때리네, 이거? 저 동물이 있네, 이거. <laughs> 원래 동물이 가장 무서운 법인데, 이거. 자, 올라가자. 위에서 상황을 보자. 볼 게 없네. 이거는 특이하게 막 무기 그런, 어, 뭐야, 뭐야. 뭐야, 쟤? 뭐야? 오. 핫, 핫. 오, 뭐야, 얘. 어? <laughs> 네, 이건 특이하게 무기가 이거 하나로 고정이 돼 있더라고. 원래 다크소울 하면은 약간 여러가지 무기 막 그런 게 약간 멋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였는데 일단 개 있으니까 도망가자. 좀 무서운데 동물은? 같이 안 있을래. 여기로 가고 갈 데가 없나? 그렇지. 와, 준보스인데? 위협 공격, 가드도 할 수 없다. 그럴 때는 찌르기 공격에 맞춰 튕겨내기, 하단 공격에 맞춰 점프, 잡기 공격은 아, 일문자 공격을 잘 보고 적절하게 대처해야 한다. 스텝으로 회피. 음, 오케이. 오, 호추. 어? 오호, 좀 하는구만. 슉슉. 호차. 호차. 어, 이 녀석. 호차. 마셔야 돼. 어, 이걸?
에? 이런 놈이었어요, 얘?
狼よ、我が血と共に生きてくれ。
뭐야? 네? 뭔 소립니까? 에? 회생한다. 구르며 회피. 자세가 무너졌을 때 쓰러질 때 회생. 어, 회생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적을 쓰러뜨리다 인사를 다시, 인사라면 다시 발동. What? 아이템 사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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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올래요. 어, 이걸? 자, 나, 나 이거 체간이 없어. 내 체간이 없어. 아니, 나보다 체간이 많으신데, 저분? 어, 어, 어. 음, 오케이. 이 체간 시스템, 뭐, 뭔데? 오, 야, 야. 나 체간이 없는데? What? 근데 말이지, 이 선생님에게는 제대로 한번 맞붙고 싶어. 아, 아, 아 죄송. <laughs> 아, 선생님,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싸웁시다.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싸웁시다. 아이고. 아이, 몇 번을 때리시는 거야, 이분. 아이고. 아니, 이분, 어, 어. 잠깐! 아이고, 늦었다. 야, 야, 이거는 좀 너무 센데? 리듬 게임, 어, 한 대 더야? 지금 칼, 칼 안 넣었어요? 칼 좀. 어. 헛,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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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그, 나, 됐어. 잡았어.
수조 끊어진 업종. 아, 신체력이 성장하고 에이치피와 체간 최대치가 상, 성장한다. 표주박시야. 음, 이건 방금 들었던 거. 오. 오. <laughs> 아, 뒤잡도 있어요, 이 게임? 뭐 하긴 다 있겠지. 누가 만든 건데. 크게 찍대 왼쪽으로 회피하면서 뒤잡. 어. 저런 애들이 많겠지 좀? 응? 아싸. 가벼운 주머니. 잠깐만. 이거를, 오우 쉣. <laughs> 저 녀석 보소? 나를 봤단 말이야? 안 되겠다. 안 되겠어. 탁. 어, 뭐야. 아! 아니, 잠시만. 아. 아, 아, 아. 어, 에. 오메, 넌 누구니? 오. 오. 잠깐, 쟨 누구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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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휴. 뭐야? 이거 어떻게 날 또 봐? 한번 되살아날 수 있긴 한데 이쪽인 것 같다. 길이. 어, 이쪽인 것 같아. 맞나? 이거 템 먹고 월은의 사탕. 그 가오가, 어, 잘 들키지 않는 가오가 떨어진다네? 좋은 건가겠죠? 음. 핫! 오케이. 여기지. 음. 어, 뭐야. 바로 앞, 어. 버프 아이템. 아, 근데 나 지금 이런, 이런 류 게임할 때 단 한 번도 패링을 안 하거든요, 원래. <laughs> 근데 세키로 때는 패링을 하게 되네. 안 돼. 안 돼! 어디까지 가. 그만 떨어져. 어? 넌 또 뭐야?
뭐 이거 어, 저 불상 있다. 단 한 번도 하지 않던, 아이고, 하는 법도 나왔다. 그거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냥 패링 할게요. <laughs> 휴식하고 신체력 상, 향상이 돼? 저거 하나로? 아, 네 개 갖고 있어야지만. 오케이 오케이. 저 닭은 잡지 말지. 인생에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赤鬼め、縛るだけでは不安じゃ のう。
적귀놈. 묶어두기만 해선 불안하다.
戦の前に我らが襲われてはしょうもないわ。
구연속 패링?
いざとなれば 火を使うしかあるまい。
위험해지면 불을 쓰면 그만이다. 불이 약점이구먼?
赤目は火を恐れる。そういうお達しじゃて。
음.
お達しねえ。変わっちまったな、芦名の戦も。
오케이. 적귀는 불이 약점. 다시 적귀는 어야야 불이 약점. 어여여여여. 적귀는 올라와. 아니요. 익숙해졌겠어요? 참 얘네랑 적귀랑 친구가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은 얘네랑 적귀랑 서로 싸움을 붙일 수 있을 거 아니요? 그쵸? 원래 친구 요거 적의 적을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은 전법이잖아? 호차. 이렇게 가서 조용히. 어, 안돼. 적귀야! 일로와! 내가 풀어줄게! 오케이! 화이팅! 살아! 적귀! 싸워라 적귀! 나 말고! 나 말고! 왜 나만 봐? 친구니? 뭐 친구니? 왜? 아니 말로는 그렇게 적귀놈 적귀놈 하더니 뭐야 츤데레야? 왜 같이 안 싸워? 이 새끼들? 츤데레인데? 안녕. 어? 뭐야? 슈. <laughs> 해. 나 여기 있는다. <laughs> 한, 한 놈, 한 놈, 한 놈 잡아야 돼. 어, 오케이. 잠깐, 미안해! 미안해! 어, 나 일로 갈 수 있어. <laughs> 휴. 한 놈 더 어딨어? 불이 약점이라. 근데 불이 어딨어? 쓸만한 불이 없는걸? 여기 뭐 불 있니? 뭐 이거 치면은 약점이야? 아니잖아. 안녕? 여기 불 있니? 오야야야야야. 약점 하나 없네? 약점을 쓸 수가 없네? 알아, 알아도 이거? 약점을 알면 뭐하겠니? 어, 잠깐만. 어, 저 쉬프트. 맞아, 이거 쉬프트였어. 맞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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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쉬프트 아니었어? 야, 기다려봐. 다시 해봐. 야, 이거 억울하네 좀. 야, 가지 말고. 아, 뭐하냐? <laughs> 멀리 진행했다고? 아니요? 싸울 수 있어. 안녕? 잘 가라. 어. 잠만. 그쵸? 아, 쉬프트. 간파기가 쉬프트 아니었어요? 어차. 오케이. 어차. 아니, 저는 무슨 잡기밖에 모르나. 적당히 하세요. 넌 죽고 그냥. 오케이, 드롭킥. 일로와, 이 자식. 어, 어, 잘하네? 기다려봐. 아, 이걸 알아버리셨네. <laughs> 아, 그냥 되시기?
잡겠는데 이거? 아니 못 잡겠는데? 머리에 뜨는 빨간 글자는 방어 불가 기술. 아, 대씨부생이다. 뭐야, 왜, 왜, 왜 다시 찼어? 어? 이거 왜 다시 차요? 아니 이렇게 싸워야 돼? 아, 나. 뒤잡, 뒤잡이란 게, 아! 없구나. 적귀목. 안녕.